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5월 29일 토요일 일일 띠별 운세 소띠님부터 범띠님까지 보겠습니다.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한 장씩 뽑겠습니다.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님까지 5월 29일 토요일입니다. 5월 마지막 주 정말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네, 소띠님들의 오늘 하루 Five of Cup 카드는 예를 들어 질문이 4, 5년 전에 3, 4년 전이나 헤어진 사람이 있고 뭐 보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그 사람하고 재회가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 그렇다면 재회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미 지난 사람, 헤어진 사람에 대한 어떤 미련, 그런 거 그냥 싹 버리세요. 왜냐하면 현재 내 옆에 있는 사람, 그리고 나에게 다가올 좋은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과거의 사람 잊어버리세요. 쥐띠님들의 오늘 하루 Page of Cup 카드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나를 아끼고, 나 잘난 맛에 사시라고 합니다. 남자분은 왕자병, 여자분은 공주병에 대해서 오늘 하루 쥐띠님들 만족한 하루. 이거는 다양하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현재 쥐띠님들이 최근에 3, 4년, 2, 3년 뭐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나를 챙기고 only 내가 잘난 맛에 살았던 분들은 그랬다면, 지금도 현재 나를 사랑하고 나를 아끼고, 그렇게 살고 있다면은 이 카드의 반대 의미는 이제 그건 우물 안의 개구리라는 겁니다. 나 잘난 맛에만 사는 것보다는 이제 시야를 많이 넓혀서, 나보다 좀 더 나은 사람들, 넓은 세상을 보고 넓은 세상에 나가서 좀 더 세상을 좀 폭넓게 보라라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 그리고 원래 내가 굉장히 잘난 사람인데 3, 4년 동안 어떤 침체기, 슬럼프에 빠져서 어떤 현실적인 상황 때문에 내가 나를 챙기지 못했고, 내가 내 자아를 잃어버렸고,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주위 어떤 여건들 때문에 묻혀 살았다면, 그런 분들은 또 반대 의미가 이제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나를 아끼고, 나만을 생각하고, 잘난 맛에 다시 살라는, 나를 찾으라는, 나 자아를 찾으라는, 그런 메시지도 됩니다.
돼지띠님들 오늘 하루 운둔, 예, 조용히 시간을 보내시라고 합니다. 네, 해야 되는 일 하시고 그 외에는 자기 자아성찰, 내 내면을 들여다보고 나를 위해서 공부를 하는 나 자신을 위한 그런 시간을 보내시는 거가 좋다고 합니다. 어떤 외부적인 큰 활동보다는 내면의 시간, 네, 그런 시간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개띠님들 오늘 하루, 내가 만약에 오늘 돈에 집착을 하거나 사람에 집착을 하거나 뭐 물건 등등 내가 어떤 집착하는 거가 있다면 이 카드의 반대 의미는 집착하지 않아도 됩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집착하는 그 부분은 다 내 거고 내 거가 될 거라는 거죠. 예, 우리가 사람을 내 거라고 하면 안 되지만 어쨌든 같이 우리 가족, 우리 식구, 내 사람, 우리 사람, 네, 우리. 그리고 돈은 내 돈, 내 돈이 될 거고, 예, 물건 내 거, 내 거가 될 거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 집착하지 않아도 됩니다라는 개띠님들의 메시지입니다. 닭띠님들은 오늘 일에 대한 성공 Six of Wands 카드는 오늘 내가 일에 있어서 60, 70% 정도 만족한 하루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나도 내가 내 자신이 그동안 해왔던 일, 뭐 일을 안 한다면 내 자신, 그냥 나 자신, only 나한테 어떤 만족한 60, 70%, 예, 나의 능력에 나는 만족한다. 그리고 그동안 내가 해왔던 일에 60, 70% 나는 만족한 하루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위 나를 아는 지인분들이 나를 칭찬하고 축하하고 격려하고 같이 좋아해주는 하루라고 합니다. 만끽하고 그냥 즐기세요. 네. 원숭이띠님들 오늘 하루 두 장이 뽑혔습니다. 원숭이띠님들 두 장이 뽑혀서 제가 두 장을 다 설명해 드릴게요. 한 장은 Nine of Sword 카드는 알 수 없는 불안감. 지금 만약에 원숭이띠님들이 내가 지금 괜히 마음이 불안하거나 또 나에게 어떤 일이 생기는 거 아닐까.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혹시라도 뭐 나에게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흐름 어떤 것들이 생기는 거 아닐까. 마음이 괜히 불안하고 불안증, 네, 그런 거가 계시다면 이 카드는 반대 의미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불안한 것들, 불안한 생각, 부정적인 생각들 절대 하지 마세요. 불안한 일 일어나지 않고 부정적인 생각 하지 않아도 됩니다. 불안해하지 마세요. 내가 불안해하는 그런 생각들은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예, 그리고 원숭이띠님도 두 장 뽑혔으니까 이 한 장은, 예, Six of Cup 카드는, 예, 원숭이띠님들이 6월이 되시면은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지신다고 합니다. 네. 예, 일단 오늘 5월 29일인데, 네, 오늘은 조금 마음이, 만약에 내가 지금까지 별로 그렇게 편하지가 않았다면 아마 지금도 편하신 분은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내가 심리적으로 괜히 마음이 불안해서 안절부절 못하신 분들은 카드 반대 의미 불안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그래서 아마 두 장 나온 거가 지금 내 마음은 편안하다. 6월 되면은 내 마음이 굉장히 편안하고 안정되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안정권에 들어선다는 겁니다. 100%는 아니라도 60, 70% 정도는 내 마음이 편안할 수 있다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양띠님들의 오늘 하루 무언가 그동안 해왔던 일에 진행에 있어서 만족할 만한 하루라고 합니다. 네, 각자가 하시는 일은 다 틀리겠지만 내가 하고 있는 일, 또 나 자신에게 만족할 만한 어떤 끝맺음, 네, 기분 좋은 끝맺음, 네, 그런 하루입니다. 말띠님들의 오늘 하루 The Fool 카드는 예, 무언가 미래를 위해서 내가 준비하는 하루가 되시라고 하네요. 이거는 뭐 나 자신을 위해서 어떤 자기 개발이 될 수 있고 아니면 뭐 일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되는 것도 있고요. 개인에게 적용이 되는 또 그동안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은 예, 그 준비를 오늘도 하시라는 겁니다. 준비를 하고 있어야 우리가 어떤 기회가 왔을 때 좀 편안하게 그 기회와 맞닿아서 같이 또 스타트할 수 있는 겁니다. 뱀띠님들 오늘 하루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 예, 내 옆에 있는 어떤 뭐 친구든 지인이든 가족이든 부부든 즐기라고 합니다. 지금 오늘은 내 옆에 있는 사람과 나에게 있는 식구들과 행복하게 즐겁게 즐기는 하루 보내시라고 하네요. 예, 아무 생각하지 말고 오늘은 나에게 즐길 수 있는 그런 하루 시간입니다. 용띠님들 오늘 하루 Ace of Sword 카드는 내 마음의 심리적으로 갈등이 생길 수도 있거나 없거나 아니고 내 외부에 대인관계나 비즈니스 모든 거에서 어떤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갈등이 안 생길 수도 있고, 이거는 그래서 카드 반대 의미가 갈등이 생길 것 같으면 그 갈등의 씨앗을 애초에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그 갈등은 왜냐하면 부정적인 흐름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갈등이 생기면 그거는 굉장히 안 좋은 나에게 스트레스 받는 그런 흐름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용띠님들은 오늘 갈등이 내 내면에서 미세하게 올라올 수 있어요. 또 사람 간의 어떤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일에 있어서 갈등이 생길 수도 있다면은 그 갈등은 나에게 굳이 만들지 않아도 되는 부정적인 갈등이니까 아예 마음에서 없애라는 겁니다. 토끼띠님들 오늘 하루 Seven of Sword 카드는 나 혼자서 무거운 짐을 왜 짊어지고 가느냐, 모든 어떤 책임을 내가 혼자서 완벽하게 다 해야만이 마음이 편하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짐을 좀 나누고 좀 홀가분하게 가시라고 합니다. 토끼띠님들 이제는 혼자 모든 거를 다 완벽하게 해야 되겠다. 아마 성격이 그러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나도 이제는 좀 홀가분하고 편했으면 좋겠대요. 그래서 어두운 밤에 칼을 7개를 짊어지고 가는데 그 칼 하나 두 개만 내려놔도 굉장히 홀가분하고 가볍지 않습니까? 그치 토끼띠님들? 이제 편안하고 홀가분하게 가세요.
범띠님들의 오늘 하루는 내가 생각하고 원하고 바라고 그런 거가 있다면 행하지 않고 확신, 확언만 가져도 내가 원하는 거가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굉장히 강한 행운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년 올 안에 자동차 한 대 살 거야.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살 수 있대요. 확신하고 확언하세요. 5월 29일 일띠별운세. <laughs> 그리고 네. 오늘 행운의 메시지는 더 스타카드, 나에게 희망, 타로에서는 운 들어온 거가 희망이라고 합니다. 나에게 오늘 희망이 왔다. 좋은 일이 생긴다. 어떤 희망적인 그런 생각들, 행운의 메시지. 희망이 들어왔대요. 그게 나에게 행운의 메시지입니다. 조언의 메시지로는 자발적인 희생을 하세요. 예, 오늘 하루 누군가를 위해서 또 아니면 나 자신을 위해서 어떠한 희생, 이 희생의 대가는 굉장히 큰 거입니다. 그래서 조언의 메시지, 내가 지금 희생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희생을 하시라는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예, 오늘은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laughs> 왜냐하면 좀 전에 제가 아는 지인분이 오셔서 상담을 했는데 약간 그 흐름이 고민이 많이 됐던 건데 아주 좋게 좀 돼가지고 제가 <laughs> 그리고 바로 지금 영상을 찍는 거라서 웃음이 나오는 거예요. <laughs> 예, 5월 29일 토요일입니다. 예, 주말 가족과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다 내 건강, 요즘에 건강들 스트레스 많이 받기 때문에 다들 신경 많이 써야 됩니다. 예, 내 건강이 최고이니까요. 그래야 내가 사랑하는 주위 모든 사람들을 안아주고 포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건강, 예, 잃지 않도록 오늘 하루도 잘 신경 쓰시고요. 우리 모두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리스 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